야, 구찬성. 너 이럴 거 없어. 나 뭐 개, 돼지? 어우야, 나는 닭도 괜찮아. 내가 닭칼국수로 태어나서 다시 너를 만나도 안녕? 난 겉절이랑 싸먹으면 더 맛있어. 이렇게 인사해줄게. 진짜로. 나 또 가난해지는 거야? 씨, 보리고기 싫은데. 구찬성! 너 거짓말이지? 너 나 겁주려고 그러는 거지? 구찬성, 그거 말고 지금 당장 볼 수 있는 건 없어? 야, 이 하버드 답답아. 네가 그냥 아무거나 가르치면서 저거요, 저것도 1300년 됐어요. 이러면 내가 아니, 저건 500년짜리 별이야. 이러겠니? 아, 진짜? 이러겠지? 됐어, 이미 늦었어. 치, 그래, 너면 됐어. 겨울에만 볼 수 있는 별 따윈 필요 없어. 난 너만 보면 되니까. 아이고, 우리 구찬성 아주 번쩍번쩍하네. 아이고, 이놈 새끼. 아이고, 이놈 새끼. 달덩이? 치, 언젠 돼지국밥이라더니. 나 진짜 닭칼국수 되면 어떡하지? 진짜? 진짜? 진짜 겉절이 돼주기로 했다, 진짜로? 야, 구찬성. 너 이럴 거 없어. 나 뭐 개, 돼지? 어우야, 나는 닭도 괜찮아. 내가 닭칼국수로 태어나서 다시 너를 만나도 안녕? 난 겉절이랑 싸먹으면 더 맛있어. 이렇게 인사해줄게. 진짜로. 나 또 가난해지는 거야? 씨, 보리고기 싫은데. 구찬성! 너 거짓말이지? 너 나 겁주려고 그러는 거지?